그러면 이론적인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플레이합시다.
네.
실전에서 너 얼마나 센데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서 깨어난 숲 극하고 주말이니까 그래도 안 계신 사람들 많이 있겠죠.
네. 네. 맞아요.
미션을 좀 걸도록 하겠습니다. 점수를 일 점 쌓아갈 때마다 플러스 일 점은 편의점 냉동만두 추가하고요.
<laughs> 네.
플러스 이부터는 좀 많이 높아집니다. 삼겹살 오어 돼지갈비.
오.
플러스 삼이 되면 한우 혹은 해산물 원하는 거.
네.
플러스 사가 되면 본인이 원하는 음식 무제한으로 가겠습니다.
어, 따야죠.
대신에 클리어에 실패할 경우에 페널티가 있습니다.
<laughs> 네.
네가 사세요.
아!
<laughs> 정준 대 엘브이포스.
<laughs> 아, 이렇게 대결이 성사가 되는 건가요?
<laughs> 예예.
네.
팔 분 내에 클리어하면 플러스 일 점, 노히트 클리어하면 플러스 일 점, 전장의 에이스, 회피의 신 각각 플러스 일, 플러스 일 해서 총 플러스 사 점까지 가도록 하고, 어, 만약에 하다가 한 번이라도 추방당하거나 죽는다!
네. 이게 진짜 힘든데. 네. 음.
님이 사는 걸로. <laughs> 아니, 나도 이 정도는 해야지.
<laughs> 아, 네.
무제한 걸었는데. 자, 가보죠.
아, 잠깐만요.
과연 블레이드 일 위 엘브이포스, 무려 던담 주작 포함 이 점 공팔 조를 자랑하는 그는 <laughs> 깨어난 숲 그 클리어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보겠습니다.
해볼까요?
노히트 클리어, 그리고 팔 분 이내 클리어에 도전합니다. 자, 이게 노히트를 신경 쓰다 보면은 클리어 타임이 조금 늘어날 수 있고, 어, 이거 클리어 타임 신경 쓰다 보면 얻어 맞을 수 있거든요.
<laughs> 잠깐 쉴게요.
<laughs> 오빠야, 쫄았지?
<laughs> 어, <laughs> 쫄았어요.
<laughs>
중대면 받아야죠.
네, 딱 때리다가 짤무적으로 버티고 라스트 오더 피하고 다시 접근. 자, 지금도 바닥 잘 피했어요. 그리고 패턴 무섭죠?
어, 죽었어요.
저! 잠깐만!
<laughs>
뭐야? 진짜야?
죽어버렸는데요? 아하.
여보, 저기 강남에 청담동에 그 오마카세 거기 전화 좀 해봐.
<laughs>
<laughs> 야, 오늘 배 터지겠다.
아, 큰일 났다.
어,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릴게요.
네. 네.
대신에 이번에도 죽거나 실패하면 우리 와이프까지 포함해서 <laughs> 삼 인분 쏘기 인정?
네. <laughs> 아, 네.
됐지?
알겠습니다.
만약에 또 죽는다?
네.
그럼 우리 스태프 포함 <laughs> 회식 돌리는 거야.
네. 아, 좋습니다.
어, 우리 와이프 지하 주차장에서 신나가지고. <laughs> 대신에 노히트 뺍시다. 칠 분 삼십 초 이하로 들어오면 플러스 이 점 하겠습니다.
아, 칠 분 삼십 초 이하요.
왜냐면 노히트가 부담을 너무 드리는 것 같아서 노히트 뺍니다.
네. 음, 아, 갈게요.
가시죠, 가시죠. 음, 음. 자, 두 번째는 와이프 포함, 세 번째는 여기 있는 스태프들, 어, 네 번째는 일가 친척.
네. 네. <laughs> 큰일 났네.
<laughs> 스태프 친척 포함이에요.
파산하겠는데요?
어, 올해가 우리 아버지 저 칠순이시거든요. 칠순잔치 하자. <laughs> 아빠, 조금만 기다려. 내가 칠순잔치 해줄게. <laughs> 만약에 플러스 점수를 획득을 하시면 플러스 일 점당 어, 삼만 원씩 제가 동반 부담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 그건 좋네요.
삼만 원씩 총 대신에 여기서 죽는다? 우리 와이프 소환. <laughs> 한 번 더 죽는다? 우리 스태프들 회식.
어.
아, 대회 때 연구한 대로 안 돼서 멘탈 나간 일 인.
음.
<laughs> 네, 소섬겨루님.
오.
어, 약간 위험했는. 어, 잠깐만!
스킬이 잘못 나갔어요.
스킬이 잘못 나갔고! 여보!
어, 죽었어. 아!
여보! 여보!
안 돼!
내가 해냈어, 여보! 잠깐만, 이러면은, 자, 여보 확보.
오.
<laughs> 자, 와, 이거 너무 재밌다.
<laughs> 오.
형수님, 소화제 사드세요!
<laughs> 네.
갈까요? 어차피 이 페이지부터 갈 수 있으니까.
아, 그럼요.
근데, 음, 너무 고마워요. 어떤 느낌이냐면, 어, 사실 오늘 공략만 하고 약간 잔잔하게 끝낼 뻔했는데, 음, 예능이 됐어. <laughs> 이게 훨씬 재밌네. 제가 열심히 떠드는데 그 사이에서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플레이하는 게 익숙해지시면 다음에는 대회에서 일 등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어, 그럴 것 같아요.
어.
<laughs>
제가 카트도 그렇고 던파도 그렇고 그 프로 선수들 있잖아요.
네. 네.
일부러 연습할 때 승헌이 형이랑 저랑 대겸이랑 이렇게 얘기하는 그 중계 사운드를 일부러 막 틀어놔요.
네. 아.
그거에 현혹되지 말라고.
아, 그런 식으로 하는구나.
응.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일주일 내내 우리 목소리를 들으면서 연습을 하고 있답니다.
아하.
아, 죄송해요. 했었답니다.
<laughs>
보고 싶다, 얘들아. 네. 네. <laughs> 먹고 빠지고 부딪히고 위쪽 먹고 피하고 피하고 부딪히고 때리고. 근데 어? 잠깐. 손 덜덜 왔다. <laughs> 자, 저기 위에 계신 분들 다 <laughs> 집중 좀 해주세요.
어.
<laughs> 오늘 제가 보은 한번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.
예, 예, 그동안 제가 공짜로 써가지고, 네, 막, 어, 깼어요?
<laughs> 아, 큰일 났네. 네.
뭘 깨고 그래. <laughs> 여러분, 소름 돋는 거는요, 어, 삼 페이지 남아있고요.
<laughs> 아.
안 계신도 있습니다. 삼 페이지 진입 이후에 아직까지는 어려운 패턴은 안 나왔고 아주 퍼펙트하게 잘 가고 있어요. 음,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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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, 오, 오.
잠깐만, 왔어.
<laughs> 안 죽어요, 안 죽어.
안아줘요, 왔어. 자, 스태프분들 긴장하세요. <laughs> 자, 온다, 온다.
<laughs> 와, 와, 진짜.
아, 와. 자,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방심하긴 이릅니다.
네.
이거 스트레이트 샷 납도술 한 번에 에이치피가 막 오 퍼센트 이상씩 갑니다. 어, 누가 봐도 테스타먼!
어. <laughs>
쫄았죠? <laughs> 과연 최종 기록이 얼마가 나올지. 자, 피하고 마지막으로 해결을 했습니다.
아유.
어, 총 두 번 다이 하셨고요.
네. <laughs> 아유, 오래.
<laughs> 기록이 어, 칠 분? 칠 분 사십칠 초.
아하.
아, 칠 분 사십칠 초이기 때문에 어, 아쉽게도 포인트 획득에는 <laughs> 실패를 하셨고요.
아하. <laughs> 네.
아직까지 삼만 원 획득에는 실패를 하셨고, 또 하나 뭐 추가해드릴까요?
네.
전장 에이스, 회피의 신, 아차상, 한방 큐브 사장님 다 해가지고 플러스 일, 구원자 플러스 이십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하다 보니까 대회보다 이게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하다. <laughs> 아, 숙련파 칠천에 백팔십.
<laughs> 네.
그렇게 높지는 않네요. 사 데스에다가 일각 친척 포함 식사하고 괄호 열고 어, 정준 아버지 칠순. <laughs>
<laughs>
아빠, 아빠 기다려.
어.
아, 잔잔했었는데 갑자기 재밌어졌다고요? 어, 앞에 거는 다 어, 편집을 위한 컨텐츠였고요. 어, 요게 생방용이네. <laughs> 야, 요거 기가 막히네. 지금 약간 문제가 음, 내가 이래버리면 다음부터 섭외가 안 될 것 같은데?
네. 어. <laughs> 음.
어떡하지? 그림 해결하고 마무리!
아, 됐다.
자, 일 페이지 아주 깔끔하게 십일 분 이십 초 정도를 남기고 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레드예요, 옐로우예요, 그린이에요?
레, 레드예요.
레드예요?
네.
레드면 로페즈 바로 들어가겠네요.
그쵸?
로페즈 이 페이지에, 아, 아닙니다. <laughs> 아, 안 계신 패턴 너무 잘 만들었어. <laughs> 당황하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마 이분들 약간 어, 이상한데 왜 이렇게 딜이 잘 박히지? 라는 어? 안 구해줘?
왜 안 살려주죠?
잠깐만!
<laughs> 위험한데?
나 안 구해주는 거 봤거든요?
<laughs>
가능성이 있다는 야, 얘기지요? 자, 이거 먹고 세 개 먹고 하나 더 먹고 Good! 아, 근데 바깥에서 굳었다.
살려줘. 살려줘.
아쉽다. 어?
살려줘요.
잠깐만. 여기 시청자 있나 보다. <laughs> 우리 시청자 중에 한 분 있나 보다.
<laughs> 어, 죽었는데요?
어? 어?
안 살려줘서? <laughs> 예.
결국 안 살려줘서 죽은 거예요? 대표님! <laughs> 아, 근데 요거는 어 요거는 무효로 합시다.
<laughs> 이럴 수가. 네.
자, 이제 진짜 얄짤 없어요. 이건 안 구해줘서 그런 거니까.
네. 네.
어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본 게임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블레이드 랭킹 일 위, 무려 이조 딜러, 어, 엘브이 포스 나갈게요. <laughs> 이 페 열었으니까 나오셨네요.
<laughs> 네.
아, 이게 오히려 좋다. 어, 재밌죠?
아, 재밌네요.
<laughs> 어.
오랜만에 재밌는 느낌이 나네요.
깨어난 숲과 어, 안개신을 이렇게 똥줄 타면서 해본 적 있어요?
네. <laughs> 없어요.
없죠?
<laughs> 야, 이건 진짜 등 그 골짜기 있잖아요.
응.
여기에 땀이 지금 주르륵 흐르고 있는 거 아세요?
아, 저는 불쾌한 골짜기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, 그 골짜기 말고 척, 척추 골짜기.
<laughs> 아, 다행이네.
<laughs> 아유, 거긴 안, 거긴 아직 안 갔어요.
척추. <laughs>
<laughs>
자, 이제 삼 페이지 진입합니다. 그리고 레드이기 때문에 안개신으로 들어왔거든요. 자, 쉬운 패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고고 떨어졌거든요.
잠겨버렸어요.
한쪽이 못 밀었! 어.
어.
설렜잖아. <laughs> 자, 일 페이지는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기억 소실 진행 중 이 페이지 넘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부터는 테르미누스니까 웬만하면 안 죽겠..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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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 그래요?
어? 어?
<laughs> 무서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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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개 패턴. 자, 번개. 자, 점프. 점프. 자, 점프 누구부터? 왜 아무도 안 부딪혀?
왜 아무도 안 부딪히지?
왜 안 부딪히? 어? 자, 두 명? 두 명? 잠깐만. 설마? 진짜로?
에이.
정말로? 자, 한 명 갇혔고. 갇혔어도. 자, 구, 구해주고?
한 명. 한 명 가.
누구야, 누구, 누구? 누구?
고추님.
부딪히는 거 모르는 거 아니야? 설마? 설마? 잠깐! 안계신의 힘이 강력해! 졌죠? 어, 뭐야?
신기하네요.
신기하네? 고, 시로 떨어졌나요? 갑니다! 자, 남아있는 십 퍼센트의 에이치피 깔끔하게 녹여내면서
우와.
테스타먼! 와 함께 어, 마무리를 깔끔하게 지었습니다.
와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와.
전장의 에이스, 엘브이포스 한 개, 회피의 신 한 개, 한방 한 개, 큐브 사장님 한 개. 구, 구원자는 왜 못하셨어?
구원자. <laughs> 구원자로 했어야 역전이 되는데.
<laughs> 어, 플로 총 사 점 획득하셨습니다.
네.
십이만 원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창조 경제다.
<laughs> 아, 그니까요.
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, 진짜. 아, 나 너무 깜짝 놀랐어. 어, 근데 어쨌거나 사 점을 획득하셔서 십이만 원입니다.
네.
결국에는 더 친해. <laughs>
<laughs> 네, 음, 네.
아니, 결국에는 각출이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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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에요. 예. 아빠 죄송해요. <laughs> 성대하게 칠순잔치 해드리고 싶었는데.
<laughs>
네.